안녕하십니까. 성공적인 투자를 이끄는 글로벌 리맥스 골드리얼티입니다. 오늘 놓치면 후회할 거제 최고의 투자처를 소개합니다. 경남 거제시 장승포동 바다내음 가득한 이곳에 자리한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일 층 상업시설부터 이 층의 분리형 원투룸, 육 세대, 그리고 삼 층의 주인 세대까지 완벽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 현재 공실 없이 보증금 이억 천오백만 원에 월 임대료 육백오만 원이라는 압도적인 수익률을 자랑합니다. 이 매물의 매매 가격은 이십억 원입니다. 장승포 유람선과 먹자골목 인접, 관광객과 지역 주민 유입이 끊이지 않는 핵심 황금 입지입니다. 탁월한 교통 접근성과 풍부한 주변 편의시설까지 갖춰 생활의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바다를 품은 관광 도시 장승포의 특성상 이 지역의 부동산 가치는 미래에 더욱 빛날 것입니다. 상업과 주거의 시너지가 폭발하는 투자를 찾으신다면 바로 이곳입니다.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의 기회, 글로벌 리맥스 골드리얼티와 함께 잡으십시오. 지금 바로 문의하시면 상세한 브리핑과 함께 현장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